어머! 안녕하십니까, 오신혜입니다.
옥치입니다.
오늘은요, 브레이크 없이 자전거를 어떻게 멈추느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이 자전거는 브레이크가 없네요. 왜 그런 거죠?
아, 네. 이 자전거는 기술을 하기 위해서 좀 걸리적거릴 때가 있어요, 브레이크가. 그래서 저는 브레이크를 별로 안 쓰기 때문에 지금은 브레이크를 없게 세팅을 해놨습니다.
왜? <laughs> 아, 진짜 뭐라 그랬어?
NG N.
<laughs> 그러면 이 자전거는 어떻게 멈추나요?
아, 이게 다 멈추는 방법이 있죠.
그게 뭐죠?
숨겨진 비법이 있습니다.
정말 알고 싶어요. <laughs> 자, 그럼 이제 오코치님께서 이 브레이크 없는 자전거를 어떻게 멈추는지 알려주신다고 합니다. 가보실까요?
오케이, let's get it.
일단 우리 각자의 자전거를 멈추는 방법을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멈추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제가 멈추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씨. 저희가 주로 멈추는 방법이 있거든요. 그게 뭐죠?
타다가 한 발 빼서 이렇게 바닥을 짚는다든지 이렇게 멈춰요.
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 이게 바로 저희가 주로 사용하는 멈추는 방식입니다. 그럼 이제 다양한 멈추는 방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있고요. 그렇지만 신발이 닳기 때문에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
신발보다 타이어가 더 아깝지 않나요?
이렇게 멈추는 건 내리막길에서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. 보여주세요. 이렇게 멈추는 방법도 있는데요. 이렇게 멈추는 방법도 알아봤는데요. 이제 오인환 코치님이 자세하게 알려주실 겁니다.
탈출. 주행 중에 한 발을 땅을 딛고 자전거를 이렇게 미끄러뜨려서 속도를 줄이면서 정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
보여주세요.
저런 방법도 있지만 바닥에 저런 그림이 생기기 때문에 별로 추천하지 않는 방식입니다. 이렇게 될 수도 있고. <laughs>
뭐죠?
에이, 그 휠도 나가고. 기물들을 타는 용도로 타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이걸 타고 다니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막 이런 거 안 하는데 떼지 마세요. 위험해요.
길을 돌아다니는 걸 많이 한다. 그럼 브레이크 다 세요. 떼면 안 됩니다. 갑자기 캠페인 영상이 됐는데.
안전한 지구를 만드는 코리아라이더즈였습니다.
자, 일단 브레이크 없이 멈추는 방법 중에 초보자 때 제일 하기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발을 댈 때 너무 세게 밟아버리면 땅에서 프론트 플립을 해버릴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<laughs> 프론트 플립을요?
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 우와! <laughs>
한 번에 쓴다는 느낌보다는 타이어를 싹 비비면서 감속을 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 방법은 앞 타이어가 아니라 발을 이렇게 뒤로 돌려가지고 뒷바퀴를 딱 밟아서 속도를 줄이는 방법이에요. 한 번에 밟으면은 이건 다행히 앞으로 넘어지는 일은 없어요. 완전히 브레이크가 걸려서 쫙 끌리면서 skid mark가 생기겠죠. 타이어가 엄청 빨리 닳아서 아빠한테 혼날 거예요. 자, 이거를 팍 밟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비교적 빠르게 멈출 수 있는데 자주 사용하지 말고요. 급할 때 빨리 서야 된다 할 때는 뒷바퀴를 밟는 게 안전하고 더 강한 제동을 할 수 있습니다.
근데 진짜 솔직히 제일 좋은 방법은 이거예요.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. 조금 부끄럽고.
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한 발을 땅을 딛고 자전거를 돌려서 멈추면 길에서 했을 때도 사실 그렇게 쪽팔리지도 않고 꽤 멋지게 멈출 수 있습니다. 이거의 요령은 땅을 밟음과 동시에 자전거를 돌려주셔야 돼요. 무게는 디딤발에 있어야지 자전거에 무게가 있으면 걸려서 앞으로 나갈 수도 있으니까 디딤발에 무게를 주고 자전거를 이렇게 눕혀야 돼요. 기울여줘야 쫙 타이어를 긁으면서 멋있게 쓸 수 있습니다.
쓰잘데기 없이 멈추는 방법. 갑자기 새롭게 멈추는 방법이 기억났다고 합니다. 지켜봅시다. 자, 이건 자전거에서 내리는 방법입니다.
이거 제가 집에서 한대음역으로 지하철 타러 갈 때 맨날 계단 올라가기 전에 하는 거거든요? 나쁘지 않아.
솔직히 실생활에선 제일 많이 쓰이는 방법이지 이게. 가다가 급하게 자전거에서 내려야 될 때 페달 위에서 폴짝 점프를 뛰면서 프레임을 넘어가면 됩니다. 프레임보단 뒷바퀴 쪽으로 넘으면 됩니다. 옆에서 한번 보여주세요.
알아서 잘 골라서 하시고요.
<laughs> 갑자기 되게 귀찮아졌는데? 아직 내가 자전거를 너무 못한다, 나는 정말 초보자다, 그럼 브레이크 떼면 안 됩니다. 내가 이제 서야지 하고 생각을 했을 때는 할 수 있지만 그냥 막 가고 있는데 갑자기 앞에 차가 나와요. 아니 보행자가 확 들어왔을 때 순간적으로 못해요 이거를. 그래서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내가 아직 자전거를 내 맘대로 갖고 놀지 못한다 그러면은 브레이크 달고 타시는 게 안전하고, 반역도 좀 하고 땅에서 180도 잘한다, 그 정도는 됐을 때 브레이크 없이 라이딩을 해보고 싶다 하면은 그때는 브레이크 없이 멈추는 방법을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딱 결론 짓자면 바스핀을 할 줄 안다. 근데 이건 불편하고 손이 아프다. 그럼 이제 떼는 거를 추천드리고, 바스핀을 못 하는데 브레이크를 떼고 싶다 하면
떼지 마세요. 오케이, 결론, 오신의 결론, 바스핀 미만 브레이크 달아. 아니야? <laughs> 맞아?
아니 그렇긴 한데 아니 위험하니까 굳이 떼서 뭐해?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.
내 생각에는 브레이크 때문에 바스핀을 못한다? 그건 핑계.
죄송해요.
전 브레이크 좋아합니다.
갑자기요? 왜 안 달아요?
네? 조만간 달게요. 너도 다세요.
저요?
오케이, 조만간 저희 브레이크 달 테니까 바스핀 미만 브레이크 답시다.
쌤, 머리를 좀 더 낮추고 멋있는 포즈 지어봐요. 그쵸?
안 뜨네.
왜 이러지? 오.